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팩트 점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의 팩트는 본인이 우리 소위 말하는 왜 귀문이 열렸다 그러잖아.
네. 네.
그렇게 힘든 증상이 거의 한 십 대 중후반 정도서부터 본인이 원인 모를 어떤 현상처럼 뭐처럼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
네. 네. 네, 맞아요.
그치? 또 두 번째 팩트는 잘못된 기흐름이 있어.
네.
이 기라는 것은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잖아.
네.
그런데 나는 이렇게 손을 잡고 내가 기로 짚어보는 사람인데 분명히 잘못된 기의 흐름이 있어. 이러면 아까 첫 번째 팩트에서 얘기했듯이 한 십 년 가까이 정도서부터 본인이 귀문이 열리듯이 원인 모를 증상으로 힘이 들었을 거고, 그 안에 나도 멈추고 싶고 나도 어쨌든 그만하고 싶은데 힘이 들잖아.
네. 네. 네.
그런데 잘못된 기흐름이 느껴지면 몸으로 나타나는 증상 말고 환각, 환청, 환시 이런 식으로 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오싹한 느낌, 무서운 느낌, 평상시에 다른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느낌들을 가지게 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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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어, 이렇게 오싹한 느낌이라 그러지.
네.
소름 끼치듯이 이렇게 자기 혼자 오싹한 느낌 같은 것도 꽤 많이 가졌어야 되고 본인이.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나 혼자서 이건 몽유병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왜 잠꼬대도 아니고 막 굉장히 잠을 자면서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다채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자기는 모르는 거지. 잠결이니까.
아는 것도 있고, 저도 모르게 자면서 욕한다고 막 하더라고요.
아, 본인이. 음, 그래서 외부적인 어떤 상황이 됐든 뭐가 됐든 옆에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그 증상을 겪는단 말이야.
네. 네.
자, 분명히 본인 같은 경우는 외가, 친가 이 양쪽에서 신처럼 무당처럼 모셨다가 빌었다가 한 것이 양쪽에 다 있어.
네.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위에 때야.
네.
당대에 뭐 엄마가 그랬어, 친할머니가 그랬어 이런 게 아니야.
네.
좀 위에 때 들어봤어요?
외가랑 친가 고조할머니가 무당이셨다고 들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위에 때라 그러잖아.
네.
들어는 봤지.
네.
이거는 꼭 신으로 왔다 아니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본인은 본인 자체가 내가 신기가 있나 뭐하나 이런 생각은 솔직히 그다지까지 해본 적은 없어.
네. 네.
그런데 내 몸이 힘들고 내가 안정이 안 되고 내가 그냥 막 죽겠고 그러다 보니까 신경안정제처럼 뭐처럼 약도 꽤 먹었어야 되거든.
네. 네. 한 십 년 먹었어요.
십 년.
네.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얘기한 증상이 거의 한 십 년 정도 전서부터 본인이 고등학교 뭐 한 일, 이 학년 왔다 갔다 이렇게 되면서부터 이게 시작이 된 거야.
네. 네.
그리고 양쪽에서 분명히 나는 위에 대해서 모셨던 분이 있다. 이거는 본인한테 지금 당장 신으로 오고 아니구나 이런 거 같진 않아.
네.
그 대신 그분들은 무언가가 자손들이 힘든 상황이 있으면 도와주고 싶고 막아주고 싶고 지켜주고 싶고 이럴 순 있겠지.
네.
본인 내가 이럴 바엔 진짜 죽어볼까?
살아볼까 자살 충동도 꽤 많이 느꼈어.
네, 손, 네, 많이 했어요.
이거는 외가 친가 양쪽에서 자기 목숨 끊은 사람도 있어.
네, 있다고.
양쪽 집에 다 자살이 다 있어.
네, 있다고 들었어요.
뭔 소린지 알지?
네,
거기서도 연결고리가 있어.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때는 본인이 나도 모를 괴성을 지르고 나도 모를 행동을 하고, 그런데 아까 잘못된 기의 흐름이 있다 그랬잖아 내가.
네, 네,
이 기의 흐름은 기수련처럼 뭐처럼 우리 이런 거를 해야 이 기의 흐름이 깨지거든.
네, 네, 네,
모든 운동이 됐든 기수련이 됐든 이런 것들을 똑같이 행한다고 해도 본인의 본질의 몸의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는 그 기의 흐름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이게 틀어져 버릴 수 있는 거야.
네,
난 기의 흐름이 틀어졌어 본인이.
네, 네, 네.
그리고 그것 때문에도 어떤 증상을 느낀다 그러잖아.
네.
본인은 기에 관한 걸 뭐를 한 거야?
요가도 하고, 그, 위빠사나, 네, 명상도 일부러 하러 한 십일 박 정도 침묵으로 또 갔다 오고 너무 힘드니까.
요가, 어, 아, 명상, 어. 그런데 그 명상같이 하면서도 분명히 이상현상이 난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기의 흐름이 깨졌다 그러잖아 내가.
네, 네. 네, 맞아요. 그, 유독 항상 튀었어요. 뭐 이렇게 하다가 무슨 만지는 느낌이 들어서 많이 휘둘렸다가 그냥 명상에 집중만 하래서 집중하는 동시에 뭐 누가 이렇게 천장을 너무 세게 쳐서 다들 놀랜다던가, 왜냐면 그런 데서는 다 이렇게 차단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선생님은 놀래서 쳐다보고 저를 보면 저는 울고 있고, 그,
음. 그러니까 나는 본인이 아까 귀문이 열렸다 그랬잖아.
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귀문이 열리는 경우는 사주의 귀문이 있는 경우가 있고, 본인이 분명히 십 년 전 정도서부터 안 좋은 어떤 충격을 받은 게 있어.
네. 어, 성폭행, 스토킹 같은 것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안 좋은 충격을 받은 게 있어. 외부 여건으로. 그러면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멘탈이 깨지면 머리에 틈이 벌어지는 거거든.
네. 아, 네네.
그러면 그 틈으로 조상이 됐든 뭐가 됐든 왕래할 수 있는 길이 열려버리는 거거든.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람들은 다 명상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은 진짜 어려움을 벗어나고 극복하고 자기가 무언가 더 나아지자고 하는 거잖아.
네,
그런데 이렇게 틈이 벌어진 사람들은 이상현상을 겪게 돼.
네.
그러면 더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통로가 더 넓어져 버리는 거야.
아, 네.
쉽게 설명하면.
네, 네, 이해했어요.
알아듣겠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퇴마로 다 불러내서 하나하나 다 뽑아내야 돼.
네, 네,
지금 현재 내가 봐서는 할머니 셋, 양쪽에 도와주는 할머니, 그리고 요거는 친가 외가의 당대 할머니 뻘 되는 건지 한 분이 들어오셔.
네, 네. 네. 네.
그리고 자살한 영가, 자살한 영가가 둘 외가에서 그렇게 들어오고, 본인이 잠재의식처럼 어렸을 때 기억에 어떤 시커먼 왜 무서운 형태처럼 나 혼자의 섬찟섬찟 놀라는 듯이 그런 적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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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그 어떤 기의 형태처럼 들어오는 시커먼 덩어리 같은 형상이거든.
네.
그거조차도 퇴마를 해야 돼.
네.
이거는 조상굿이라는 건 물론 조상을 달래서 보내주고 해서 굉장히 좋아지고 나아지고 편해지는 것들도 있지만 몸으로 느끼잖아.
네. 네.
본인은 들리고 누가 만지는 느낌, 그리고 다른 사람은 못 들어도 나는 환청환시처럼 느끼는 게 있어.
네. 네. 만, 네. 네. 네.
그리고 본인 수면장애 있잖아.
잠 못 자요?
그치?
네.
수면장애가 있잖아.
네.
이거는 수면장애가 있더라도 수면제를 먹고 뭐를 먹고 하면 잠을 자는 게 보통이야.
네.
근데 본인은 수면제를 먹어도 비몽사몽 돌아다녀.
네.
그게 수면제 부작용 같진 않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네.
그리고 이 평상시에는 안 먹다가 폭식처럼 무언가를 계속 먹어.
네. 네.
나는 그런 장면도 보여.
네.
그냥 뭐 질질 묻히고 먹는 거지 별거 있어?
아, 네. 네. 아, 너무 싫어.
어, 더러워 죽겠다 아주 내가 봐서는.
아, 너무 싫어요.
너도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싫겠지.
어, 현타 와요. 이, 이불 보면 막 초콜릿 다 묻어있고, 막 김치 흘려져 있고, 이불에.
그치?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 모습이 이렇게 언뜻언뜻 보여서 내가 얘기를 했지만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아, 너무 싫다. 네.
이거는 조상 굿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조상은 불러서 자기가 몸으로 증상이 있을 때는 하나하나를 짚어서 그 부분을 퇴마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네. 네.
나는 그러면 백 퍼센트 좋아진다거나 장담할 수 있어.
네.
힘내고 화이팅하고.
네. 네.
수고 많이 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